어떤 걸 만들 때 그걸 가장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순간은 바로 그게 먹고 싶을 때겠죠? 밤엔 마구 샘솟아요. 맛있는 생각이. 너무 늦은 시간은 먹으면 안 되고 일찍 자는 게 좋겠어요. 이건 근데 진짜 쉬운 거라서 금방 만들고 잘 수 있어요. 초스피드 머핀. 오븐부터 예열하세요. 금방 끝나요. 큰 볼에다가 달걀 하나 깨트려 넣고 이거 휘휘 저어줘요. 계란은 누구나 있겠죠. 삼 그램 바닐라 익스트랙, 없으면 생략, 백 그램 생크림, 휘핑용 크림 썼어요. 현미유 이십 그램. 이거 좋더라고요. 없으면 포도씨유나 카놀라유 등으로 대체하세요. 휘휘 젓고, 그리고 설탕 대신 살안찌는 알룰로스 넣고, 저는 마스코바도 있어서 넣었는데 이거 알룰로스로 대체해도 돼요. 그래야 살이 더 안 쪄요. 젓고 최대한 마스코바도랑 알룰로스가 녹게 저어요. 그리고 박력쌀가루 팔십 그램, 밀가루 대신에 쌀가루 넣고요. 삼십 그램 아몬드가루 넣었어요. 베이킹 파우더도 함께 채쳐요. 언제부턴가 밀가루가 속에 부대껴서 박력쌀가루는 글루텐이 없으니까 속이 확실히 편해요. 자, 이제 휘휘 저어요. 마음이 급해서 이만. 자, 골고루 날가루가 없게 섞어요. 반죽은 이제 됐고, 이거를 머핀 틀에다가 담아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머핀 종이 사이즈를 잘못 사놓은 게 너무 많이 남아서 그냥 썼어요. 반죽 담고 예열된 오븐에서 구워주세요. 오븐마다 다르니까 시간 조절 잘 하시고요. 낮은 높이로 여섯 개 나왔는데 다섯 개 만들면 적당한 높이가 될 것 같아요. 머핀 종이틀도 아쉽고 분량도 딱 여섯 개 가득 차게 다시 만들까 하다가 이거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대로 사이즈에 맞는 종이 호일 그거 뭐야 <laughs> 머핀 종이틀 사다가 한번 만들어 보세요. 머핀 틀에다가 반죽 한 오륙십 퍼센트씩 균일하게 나누면 여섯 개가 나와요. 아주 높은 높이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요 정도. 간식으로 가볍게 드시기에 좋을 거예요. 이거 진짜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서 소개해드려요. 설탕을 넣지 않아서 가볍고 글루텐프리라 속이 편한 기분 좋은 다이어트 베이킹, 맛있는 초스피드 머핀. 이건 그냥 이 레시피대로 퀵하게 만드세요.